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를 결정한다라는 오프라 윈프리의 말이 있습니다. 올해는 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옷차림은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철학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경제적, 사회적 위치를 판단하기도 합니다. 또한 옷차림은 첫인상을 결정짓는 요소로 성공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옷차림은 취업에도 영향이 있는데요. 이 기업 인사 담당자 이백사십삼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입사 결정 시 이 옷차림이 큰 영향을 준다는 답변이 육십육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우리가 늘 입고 다니는 옷차림에서 그 사람의 신뢰성을 판단하기도 합니다. 옷차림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테스트하기 위해 두 명의 의사 중에 실력이 있는 의사에게는 청바지와 티셔츠를 입히고 실력이 없는 평범한 의사에게는 하얀색 의사 가운을 입혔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얀색 의사 가운을 입은 사람을 더 신뢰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차림새는 우리를 여왕처럼 때로는 거지처럼 만들기도 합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인 청바지로 현재 청바지 트렌드는 어떠하고 이 청바지로 중년의 이미지를 어떻게 하면 좋게 만들 수 있는지, 귀티나는 중년들은 어떤 청바지를 선택하는지 알아보고요. 우리는 어떤 청바지를 고르면 좋을지 오늘의 영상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올해의 청바지 트렌드는요, 한마디로 루즈 핏 진입니다. 즉 헐렁한 청바지 스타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헐렁한 실루엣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런 트렌드에 맞춰 중년 여성을 위한 데님 스타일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럼 올해 청바지 트렌드의 주요 스타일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다크 워시입니다. 진한 푸른빛으로 워싱된 데님으로 생지 데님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어두운 색상의 다크 워시는요, 슬림한 실루엣을 연출하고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올해는 다크 워시가 완연한 대세로 자리 잡을 예정이며 스트레이트 핏뿐만 아니라 부츠컷 핏 등 다양한 실루엣으로 적용됩니다. 두 번째는 베럴 레그 진입니다. 허리와 엉덩이에 딱 맞고 허벅지까지 점차 넓어져서 배럴형 모양을 형성한 후 발목에서 약간 가늘어지는 디자인입니다. 이 지나치게 헐렁하지 않으면서도 편안하고 여유로운 핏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일부에서는요, 이 배럴진은 사라져야 한다라고 말하며 마치 다리가 휜 것 같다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 와이드 레그 진입니다. 허리는 딱 맞고 다리 부분은 넉넉하게 퍼지는 와이드 레그 진이 여전히 인기입니다. 이 청바지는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룩을 연출할 수 있어 캐주얼 및 세미 정장 차림에 적합합니다. 체형 보완 효과와 편안한 착용감이 강점이며 넓은 레그 부분은 복고풍의 귀환을 알리는 아이템으로 이십 대 여성뿐만 아니라 중년 여성 사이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번째, 하이웨이스트 진입니다. 여성의 허리선을 강조한 스타일로 허리를 높게 잡아주며 여성스러운 실루엣을 만들어줍니다. 이 디자인은 체형을 균형 있게 보이게 하고 중년 여성의 복부 라인을 잡아주는 효과가 있으며 다리를 길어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다섯 번째는 장식 있는 청바지입니다. 자수, 단추, 톤온톤 패치 등의 미묘한 장식이 더해진 청바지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독특한 느낌을 더해주는 장식은요, 이 디자인에 포인트를 주며 이 청바지가 돋보일 수 있도록 나머지 의상은요, 이게 심플하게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부츠컷 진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의 시크한 보헤미안 스타일로 히프 문화와 함께 인기를 끌었던 부츠컷 진은요, 허벅지는 타이트하고 무릎 아래부터 발목까지 이렇게 넓게 퍼지는 디자인입니다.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 키가 작은 사람에게도 잘 어울리며 마른 체형인 저 같은 스타일에도요, 몸에 볼륨감을 더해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 프론트 심 진입니다. 중간에 절개선이 들어간 청바지는요, 허벅지가 이렇게 통통하신 사람들에게는 이 다리 면적을 둘로 나누어 보여 날씬하게 보이지만 마른 사람들은 더 말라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른 체형의 사람들은요, 구매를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슬림 또는 스트레이트 비 레그 진입니다. 유행을 타지 않고 보편적으로 잘 어울리는 청바지 스타일입니다. 긴 카디건이나 tailored 재킷과 함께 매치하면 우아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트렌드는 끊임없이 바뀌며 따라하기 힘들 뿐 아니라 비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최신 실루엣을 입으려고 애쓰는 동안 중년에 부유한 여성들은 유행에 휩쓸리지 않고 그런 패션 열풍에 대한 시간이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고 최신 트렌드나 눈길을 끄는 디자인 대신 세련미와 안정감, 시간의 흐름 속에서도 변치 않는 절제력을 상징하는 클래식한 스타일을 선택합니다. 그러한 룩은요, 조용하면서도 강력하게 말합니다. 그들의 선택은 내면의 자신감과 전통적인 가치관을 반영합니다. 부유하면서 귀티나는 중년 여성들이 청바지를 입을 때 고려하는 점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청바지의 핏과 스타일입니다. 부유한 여성들이 선택하는 청바지는 유행을 타지 않는 몸에 잘 맞는 청바지 핏, 워싱 스타일로 절제된 우아함과 미니멀한 시크함, 외출로부터 세미 정장까지 모든 상황에 적합한 캐주얼한 편안함과 세련된 우아함, 그리고 여유로운 스타일을 선택합니다. 이러한 핏은 스트레이트 핏이나 슬림 핏, 군더더기가 없는 깔끔한 핏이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때로는 클럽 청바지, 즉 발목이 살짝 보이는 길이는 세련되고 경쾌한 느낌을 줍니다. 하이웨스트 청바지를 고르기도 하는데요. 허리를 강조하며 실루엣을 정돈해주는 하이웨스트 청바지는 우아한 느낌을 더합니다. 어두운 워싱과 빈티지 워싱인데요. 진한 파란색이나 검정색 청바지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합니다. 두 번째는 청바지 컬러입니다. 네이비나 다크 블루, 즉 청바지 중에서도 어두운 색상이 가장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그리고 크림색, 카멜, 블랙, 화이트 등 뉴트럴 계열과 함께 매치하면 더 우아한 느낌을 줍니다. 세 번째는 프리미엄 데님 브랜드입니다. 부유한 여성들은 품질을 중요시 여깁니다. 프리미엄 브랜드 중에서 프레임이나 알골디의 청바지는 은은한 풍요로움을 자아내며 절제된 고품질의 제품을 선택하거나 고급 tailoring을 통해 본인의 체형에 딱 맞는 청바지를 제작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청바지와 함께 매치할 상의입니다. 이러한 절제되고 클래식한 청바지에 고급스러운 원단과 함께 매치하는 것을 즐깁니다. 실크 또는 세틴 소재의 블라우스를 청바지 안에 넣어 입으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도 하며 고급 캐시미어나 메리노 울 니트를 선택해서 코디합니다. 또한 블레이저는 중성 컬러의 tailored 블레이저를 청바지와 매치하면 한층 귀티가 나면서도 세련된 룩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깨끗한 화이트 셔츠를 기본으로 활용하여 클래식하면서도 우아한 룩을 연출합니다. 다섯 번째, 액세서리와 신발입니다. 신발은 스틸레토 힐이나 클래식한 로퍼 또는 부드러운 앵클 부츠를 매치하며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브랜드의 가방이 청바지 룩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합니다. 액세서리는 심플한 진주 귀걸이나 골드 주얼리를 더해 세련미를 강조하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 청바지의 상태 관리입니다.
고급스럽게 보이려면 청바지가 항상 깨끗하고 주름이 없으며 워싱 상태가 과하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오십 조 자산가 댄 테냐는 사람들에게 첫인상을 남길 수 있는 기회는 단 한 번뿐입니다. 은행에서 돈을 빌리고 싶다면 대통령 영부인처럼 차려입고 가세요 라고 했습니다. 패션 팬아시아였습니다.